꼭 이렇게 옹탁한 데만 살아.
이런 데 살고 있는 애들은 살고 싶어서 살냐고. 편안한 데 살면 좋은데 이런 데로 쫓겨온 거지 얘네들도. 누가 이 돌은 여기다 갖다 놨을까?
아, 그걸 내가 저 엊그제 갖다 놨는데?
어?
엊그제 내가 갖다 놨지.
돌 여기다가 갖다 놓지 말라 그랬는데 씨, 갖다 놔갖고. 아, 돌도 많어. 야, 여기 칡덩쿨 좀 봐라. 어? 칡덩쿨이 이렇게 감아놨네. 아휴, 수명이 다 돼서 죽었어요. 그리고 자신의 후손은 옆으로다가 이렇게 싱싱하게 또 뻗쳐서 자라는 겁니다. 아, 덩쿨 식물들은 진짜 대단해요. 머루 덩쿨, 다래 덩쿨 사이사이 간간히 이렇게 보이는 뽕나무는 여전히 보기가 좋습니다. 숲속의 환경을 봐서는 상황버섯도 보일 것 같은데 아무것도 볼 수가 없네요. 혹시 있나 하고 눈여겨서 찾아보았지만 만나볼 수가 없어요. 자, 또 이제 생강나무들이 봄에 산수유처럼 노랗고 예쁜 꽃을 피기 위해서 꽃망울을 터뜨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산속에서 산수유처럼 보이는 꽃이 있다면 그것은 산수유가 아니고 바로 이 생강나무입니다. 생강나무. 생강나무는 나무 가지를 마찬가지로 차로다가 끓여 마셔도 건강에 아주 정말 좋은 산야초이기도 하죠. 생강나무 꽃머리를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망울을 터뜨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저 나무가 헛개나무인데 상당히 굵습니다. 엄청나게 굵은 헛개나무인데 속이 저렇게 썩었어요. 속이 썩어서 부러진 헛개나무가 이쪽으로 다 이렇게 쓰러져 있습니다. 어? 이 헛개나무가 왜 이렇게 속이 썩었겠어요? 자손들이 이렇게 험한 데서 살고 있으니까 속상해서 속이 썩었어요. 그래서 쓰러진 것 같아. 아이 참, 자손들이라도 좀 더 좋은 곳에 잘 사는 곳에다가 씨앗을 퍼뜨렸으면은 이렇게 속도 안 썩었을 텐데.
자, 헛개나무가 상당히 굵은 고목들이 여기 이 앞에 이 나무 말고 그 옆에 저쪽에 보이는 거가 또 헛개입니다. 이 주변에는 어미 헛개나무 같아요. 어미 헛개. 이야, 사이질빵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전봇대처럼 일자로 다 쭉 자란 사이질빵이 있습니다. 뽕나무를 벗삼아서 이렇게 살고 있네요. 바로 뽕나무입니다. 뽕나무하고 사이질빵인데, 야, 이렇게 옆으로 다 탄 게 아니고 일자로 다 쭉 뻗어 올라가 가지고서 삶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갖고 일자로 다 쭉 자란 것이 아주 보기가 좋으네요. 여러분, 오늘 좋은 나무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말채나무입니다. 말채나무. 쉬운 말로 빼빼목이죠.
빼빼목은 일명 신선목이라고도 부르는데, 그것은 바로 신선처럼 몸을 가볍게 만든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또한 다른 명칭으로는 말채나무라고도 하는데, 이 말채나무, 즉 빼빼목의 효능은 체지방을 빼고 체중을 줄여주는 약초이지요. 또한 뱃살을 빼는데 아주 탁월하고 놀라운 효능을 갖고 있답니다. 하지만 아무리 빼빼목만을 먹고 체지방과 체중을 빼려고 한다면 오히려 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가볍게 운동과 병행을 하면서 빼빼목을 사용한다면 다이어트는 물론 변비와 당뇨에도 좋으며 고혈압에도 그 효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빼빼목의 성질은 맛은 달고 싱거우며 평하고 약간 서늘하며 독이 없다고 합니다. 빼빼목을 사용하는 약용 부위는 나무 줄기와 밑둥치가 좋은데 건조된 나무보다는 살아있는 생목이 훨씬 더 좋다고 합니다.
이곳에도 지금 말채나무, 즉 빼빼목입니다. 빼빼목. 야, 빼빼목의 그 특징을 잘 보시면은 헛개나무하고 이렇게 비슷한 수피를 갖고 있는데, 좀 더 작습니다. 요 사이사이가
그래서 조금 이렇게 보면은 음지와 양지의 수피가 완전히 달라 보입니다. 그래서 구분하기가 어떤 때는 쉽지가 않지만은 이렇게 음지 쪽에 수피를 봤을 때에는 확실하게 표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빼빼목의 젊은 수피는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보세요. 저도 자주 볼 수가 없는 나무이지만 가끔가다 보는 나무가 바로 이 말채나무, 즉 빼빼목입니다. 야, 이거 덩쿨 접어주는 작업을 하다가 느타리 중에서는 가장 맛있는 느타리가 칡느타리인데 바로 칡느타리를 지금 하나 만났습니다. 야, 아직도 계절상으로 겨울이라면 겨울인데 이 한겨울 속에서도 보세요. 눈이 있죠? 눈이 있는 것처럼 한겨울인데 느타리입니다. 느타리. 칡느타리. 느타리 버섯 중에서는 가장 맛이 뛰어난 것이 칡느타리, 그 다음에 뽕나무 느타리입니다. 제가 먹어보고 그 식감과 맛을 느껴봤을 때에 저가 아니더라도 그렇게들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한번 따보겠습니다. 야, 보세요. 칡느타리입니다. 야, 여기 이게 칡느타리가 여름이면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느타리 철이 되면은 아주 자연 건조됐습니다. 칡느타리입니다. 야, 오늘 정말 오래간만에 아주 칡느타리 한번 만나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칡덩쿨입니다. 자, 이것이 헛개나무의 숲입니다. 헛개나무. 헛개나무하고 말채나무하고는 숲이가 비슷한 것 같아도 서로가 다릅니다. 얼핏 봐서는 이 헛개나무도 뽕나무와 비슷하게 구분을 잘 못할 수도 있겠지만은 이 숲이가 거의 장군들이 입는 갑옷 같습니다. 전부. 하지만은 말채나무하고는 확실히 두 가지를 놓고서 본다면은 구분이 분명하게 날 것으로다가 보여집니다. 이 나무의 껍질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장소로 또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하산 중에 만난 돌배나무입니다. 돌배나무. 진짜 엄청나게 큽니다. 엄청나게 커. 이렇게 큰 나무를 본다는 거는 그리 쉽지가 않은데 상당히 크네요.
돌배나무의 수피를 얼핏 보면은 또 이렇게 봤을 때에는 헛개나무하고 거의 또 유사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 나무는 돌배나무입니다. 한아름이 넘습니다. 야, 엄청나게 굵고 크네요. 올 가을을 한번 기대해 봐야 되겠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야, 생강나무 꽃이 이런 식으로 갔다 보면은 일주일 내에 노랗게 아주 활짝 필 것 같습니다. 이거야말로 자연의 신비가 아닌가 싶어요. 바로 불과 2, 3일 전만 해도 진짜 영하 15도니 20도니 그런 것 같았는데 꽃몽우리가 몽실몽실 터질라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얼마 후면은 노란 생강나무 꽃을 마주할 것 같아요. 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올해 처음 본 너도바람꽃입니다. 야, 세상에 이렇게 반가울 수도 있네요. 올해 처음 만난 너도바람꽃입니다. 혼자서 외롭게 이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서 나와 얼굴을 대면하고 있습니다. 너도바람꽃입니다. 야, 이렇게 홀연히 혼자서 있다는 것을 볼 때에 정말 예쁘네요. 아, 감사합니다. 자, 복수초는 아직 못 봤는데 너도바람꽃을 처음 보았습니다. 아, 여기 또 몇 개 있네요. 자, 이제 꽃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 막 밟고 지나가다가는 꽃을 그냥 밟고 스치고 지나갈 것 같아요. 이야, 반갑습니다.